여러분, 식탁 위에는 절대 이것이 올려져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것은 분명 불행을 불러 여러분의 가정에 고난과 어려움을 만들어내게 될 거예요. 네, 무조건 오늘 알려드리는 것들은 식탁에서 치우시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제게 이런 글을 보내셨더라고요. 어느 풍수 유튜브를 보니 식탁 위에 꽃을 올려두면 좋다고 하는데 이것이 사실이냐고 말입니다. 그리고 또 과일을 그릇에 담아 올려두면 좋다고 하는데 이것이 사실이냐고 말이죠. 하여 저는 도대체 누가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가 싶어 그 유튜브의 영상을 보니 실제로 이런 말을 버젓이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네, 그것도 제법 큰 채널에서 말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행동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은 풍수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이고 그저 다른 사람의 영상을 베끼는 수준의 사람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우리 조상님들이 경계하라고 말씀하셨던 반풍수가 이런 사람을 두고 하는 말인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알려드리는 것들은 절대 식탁 위에 올려두면 안 되는 것들입니다. 그것은 집안의 불행을 부르는 것으로 우리 조상님들 역시 절대 금기시하였던 것이라는 것이죠. 첫 번째로 여러분, 생화는 절대 식탁 위에 올려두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꽃은 절대로 음식을 먹는 곳, 그리고 음식을 만드는 곳에 올려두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음식을 만드는 곳, 즉 싱크대 위에 꽃을 올려두면 안 되는 이유에 관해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음식을 먹는 식탁의 경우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사진은 얼마 전 방영이 되었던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에서 진회장 댁에서 식사를 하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뒤에 사진은 왕이 수라를 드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어느 곳에 꽃이 있나요? 여러분, 제가 국내에서 가장 부자들이 찾는다는 신라호텔, 롯데호텔, 조선호텔, 하얏트호텔, 아니 모든 호텔들을 매달 방문을 하고 그 호텔들의 식당뿐 아니라 주방들도 다 들여다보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맞습니다. 그 유명 호텔들 어느 곳도 주방에 또 식탁 위에 꽃이 올려져 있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는 것이죠. 물론 앞에 사진처럼 큰 부자들도 우리가 식사하는 모습들과 일반적으로 크게 다르지 않아요. 네, 그들도 꽃을 식탁 위에 올려두는 경우는 절대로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 조선시대는 모든 것이 다 풍수였습니다. 특히 이 사진의 주인공인 광해군은 풍수에는 아주 광적인 사람이었어요. 하여 풍수 때문에 궁궐을 새로 짓기도 하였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광해의 수라상 위에도 꽃은 없습니다. 물론 간혹 아주 특별한 경우 조선시대에도 식탁 위에 꽃을 올려두는 경우는 있었고, 또 지금 우리도 식탁 위에 꽃을 올려두는 경우는 있으며, 그리고 서양에서도 간혹 식탁 위에 꽃을 올려두는 경우는 있습니다. 네, 아주 특별한 기념일이나 축일, 즉 결혼식, 약혼식, 그 외 잔칫날 그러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건 역시 거의 대부분 생화보다는 일회용 조화를 사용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유명 호텔 뷔페에서 음식 주변에 모형으로 된 과일이나 꽃들을 놓아두는 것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네, 어느 곳이든 가능한 생화를 사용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맞습니다. 일반적인 경우는 절대 식탁 위에 꽃이 올려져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집안의 가난을 만드는 최악의 행동이에요. 두 번째로 여러분, 먹지 않을 음식물을 식탁 위에 올려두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식탁 위에 과일을 올려두면 좋다고 하는 말은 절대 들어서는 안 되는 이야기예요. 맞습니다. 모든 먹는 음식물은 그것이 과일이든 채소이든 그것이 보관이 되어야 하는 장소, 즉 냉장고 속에 있는 것이 가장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먹는 음식 가지고 장난하면 안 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이는 식복을 없애는 것이라고 해서 우리 풍수에서는 절대적으로 금기시하는 행위예요. 물론 과일 역시 그러하죠. 여러분, 어떤 과일이든 식탁 위에 그것을 하루만 올려두게 되면 다시 먹기 어려울 거예요. 네, 그리고 꼭 아셔야 할 것이 우리 조상님들이 식탁에 음식을 올려두거나 또 차려두는 경우는 딱 두 가지였습니다. 먼저 기다리는 누군가가 들어오면 바로 음식을 주기 위해서 그러하였고, 다음으로는 기원이나 치성을 올리는 경우가 그것이었습니다. 네, 전자는 아마 여러분들이 어리실 적 아버지의 밥상을 차려놓고 기다리시던 어머니의 모습으로 연상이 되실 것이고, 또 후자의 경우는 밥상 위에 물을 떠놓고 치성을 드리던 어머니의 모습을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네, 이 경우는 제사를 지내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식탁 위에서 제사 지낼 일 없으시죠? 그리고 또 요즘은 음식 준비하는데 그리 오래 시간이 걸리지도 않죠. 맞습니다. 절대 식탁 위에 음식물을 올려두는 경우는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네, 이것은 여러분의 가정에 식복을 없애 여러분의 가정을 가난하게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개인 수저를 가지는 것은 최고의 풍수입니다. 여러분, 앞서의 사진에서 분명 확실한 것은 개인마다의 음식물이 따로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네, 유명 호텔들 또 고급 식당들에 가보아도 거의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부자들은 모두 개인적인 식사용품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일반적인 가정에서 이것까지는 하기가 참 어려울 거예요. 하여 최소한의 도구로 개인 수저까지는 가지시는 것이 좋으며, 또 이거보다 조금 더 하시려면 개인 밥그릇, 개인 국그릇 정도, 그리고 또 수저 받침대 정도, 물론 이거보다 더 여유가 있으시다면 개인 음식 받침 정도만 준비하셔도 충분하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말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것은 저희 집에서 저희 가족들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러분, 절대 테이블 모서리에는 앉지 마세요. 여러분, 이는 식탁뿐만 아니라 어디든 다 적용이 되는 원칙입니다. 네, 사람은 항상 자리가 있어야 하며 그 자리에 따라 직책이 정해지게 되고 또 그 직책에 따라 대우를 달리 받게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하여 상석이니 말석이니 하는 말도 있는 것이죠. 물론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만큼 이 자리는 너무나도 중요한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 모서리는 초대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의미이고 또 대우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는 의미입니다. 하여 절대 어느 곳이든 모서리에 앉는 일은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 여러분, 식탁 위에는 아무것도 없을 때가 가장 좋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식탁은 바로 밥상의 대용품입니다. 과거 우리 조상님들, 아니 여러분들의 부모님들도 식사를 하시고 나면 무조건 밥상을 접어서 세워 두셨었죠. 네, 이곳은 항상 청결하고 또 깨끗해야 하기에 그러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사실 현대는 식탁을 사용하기에 이곳 위에 많은 것들을 올려두시기도 하실 거예요. 네, 택배 받은 물건도 잠시 올려두기도 하실 것이고 또 외출했다 돌아오면 가방도, 그리고 그 외에도 일상 속에서 이곳에 올려져 있는 물건들은 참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풍수에서 이 식탁은 식복을 관장하는 영역이고 또 이 식복은 만복의 으뜸이라고 하였습니다. 네, 가능한 아무것도 올려두지 않은 상태가 가장 좋으며 항상 식사를 하기 전에는 깨끗이 닦고 식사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풍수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풍수는 항상 있어야 할 곳에 있고 또 없어야 할 곳에 두지 않는 것이 가장 기본이고, 또 이것이 무엇에 사용을 하는 물건인지를 바르게 이해하시고 그 용도에 맞게 바르게 사용을 하시는 것이 최고의 풍수법인 것입니다. 네, 이제 앞서와 같은 그런 반풍수들의 어리석은 이야기들에 현혹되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 내일부터 추석 연휴네요. 풍요로운 한가위 여러분들의 가정에 모두 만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